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온 세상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 온 땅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 출발 go go 하나님 나라 크신 사랑 감사해. 출발 go go 하나님 나라 함께 찬양해. 사랑 가득 기쁨 가득 하나님 나라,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나가요. 출발 go go 하나님 나라 크신 사랑 감사해. 출발 go go 하나님 나라 함께 찬양해. 출발 go go 하나님 나라 크신 사랑 감사해. 출발 go go 하나님 나라 함께 찬양해. 함께 찬양해.
깡총깡총 토끼는 깡총깡총 엉금엉금 거북이 엉금 기어가요. 폴짝폴짝 개구리 폴짝폴짝.
우리는 뚜벅뚜벅 예수님 따라 걸어가요.
깡총깡총 토끼는 깡총깡총 엉금엉금 거북이 엉금 기어가요. 폴짝폴짝 개구리 폴짝폴짝 우리는 뚜벅뚜벅 예수님 따라 걸어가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얼마나 씩씩해졌는지 전도사님에게 보여주세요. 자, 똑똑똑 한번 해봐요. 하나에다 하나 하면 준비. 시작! 하나에다 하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둘에다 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셋에다 셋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넷에다 넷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오, 박수 소리. 다섯에다 다섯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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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 잘했어요. 씩씩해졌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통통통이에요. 준비, 시작. 통통통통 안경 영감님, 통통통통 고주부 영감님, 통통통통 혹부리 영감님, 통통통통 털보 영감님, 통통통통 손을 위로 팔랑팔랑 팔랑팔랑 손을 무릎에 샥! 잘했어요. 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줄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예요. 전도사님 따라서 오늘 말씀 같이 말해주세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잘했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잘했어요. 우리 이제 예쁜 귀 척척해요. 말씀 읽어주실게요. 준비, 시작! 예쁜 귀 척척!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8장 39절 말씀. 아멘. 우리 나와라 얍해요. 그림 보여줄게요. 준비 시작. 나와라 얍. 띵동 띵동. 하람이와 예람이가 선물 상자를 받았어요. 장난감 자동차가 들어있을지, 내가 좋아하는 맛난 간식이 들어있을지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궁금해하네요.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또 다른 선물이 있대요. 누가 주시는 거였냐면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선물이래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선물은 어떤 선물일지 전도사님도 너무 궁금해요. 우리 친구들도 궁금하죠? 우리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하나님이 어떤 약속의 선물을 주셨는지요. 자, 우리 모두 같이 하나, 둘, 셋 해봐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후에 아담과 그리고 하와도 만들어 주셨잖아요. 그리고 아담과 하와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그리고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잘 보존하고 다스리라고, 그리고 번성하라고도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것처럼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이 세상을 사랑하며 정말 정말 행복하게 지냈대요. 그거 기억나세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거 있었어요. 기억나요? 맞아요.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다 먹어도 되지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라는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정말 죽을 거다라고 얘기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 그 말씀 들으면서 무서운 말씀이었어요 라고 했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모든 동산에 있는 건 다 먹어도 되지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는 먹지 말라고 하셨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잘 지내고 있는 하와에게 뱀이 찾아왔어요. 그리고는 하와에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하와, 하와, 정말로 하나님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는 먹지 말라고 했니? 정말로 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되지만 선악과는 먹지 말라고 하셨어. 왜? 왜 먹지 말라고 하셨어? 그건 모르겠고 아무튼 먹지 말라고 하셨어. 그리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어. 만약에 먹거나 만지면 죽을지도 모른다고 하셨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뱀이 <laughs> 아니야, 아니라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그 선악과를 네가 먹으면 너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거야. 어서 먹어, 먹어봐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떡해요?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하나님이 저거 먹으면 정말 죽을 거라고 하셨는데 먹으면 안 돼, 하와. 그런데 하와는 뱀의 말을 들었어요. 뱀의 말을 들으니까 저 선악과가 더 먹음직스럽고 꼭 먹어야 될 것 같고 모르겠다. 먹어버려야지. 하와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뱀의 거짓말을 들었어요. 그리고는 선악과를 따 먹어버렸어요. 혼자만 먹었냐고요? 아니요, 아니요. 함께 사랑하며 함께 행복하게 지냈던 아담에게도 먹어봐요. 정말 맛있어요. 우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된대요. 라고 얘기하면서 아담도 따먹게 했어요. 이 그림처럼요. 어떡해요? 선악과를 따먹고 났더니 우리가 벗고 있는 걸 보고 창피하다고 생각했고요. 하나님께서 아담아, 하와야 라고 부르시는데도요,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아서 혼날까봐 모두 모두 숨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안 보이게 대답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어요. 자꾸 하나님이 좋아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피하게 됐대요. 어떡하지요? 어떡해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먹지 말라고 이야기해준 선악과를 먹었구나. 이제 아담과 하와야, 너희는 나와 함께 이 에덴 동산에서 살 수 없다. 너희는 이 에덴 동산 밖으로 나가라 라고 말씀하셨죠. 아담과 하와는 너무 슬펐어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없어서 너무너무 슬펐어요.
하나님은 이 모습을 보고 너무 마음이 아프셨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풀잎을 따 옷을 만들어 입은 것 대신 가죽으로 옷을 만들어 입혀주시고는 아담과 하와야, 너희가 에덴 동산에서 나와 함께 살 수는 없다. 너희가 이제 수고하고 애써야만 살아갈 수 있단다. 라고 말씀하셨죠. 이게 바로 까만 마음, 우리의 죄의 시작이래요. 까만 마음, 이 죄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싫다 싫다 하는 거래요. 그래서 우리는요, 서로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도요, 그 하나님의 말씀 안 듣고요, 싫어! 너랑 같이 장난감 갖고 놀지 않을 거야. 그리고 네 거 뺏어서 나만 놀 거야. 이렇게 욕심을 내고 친구를 울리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맛있는 거 너 안 줄 거야. 너 저리 가. 맛있는 거 나 혼자만 먹을 거야. 자꾸 욕심이 생긴대요. 그리고 엄마, 나 저 장난감 사주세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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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자꾸 엄마랑 아빠한테 짜증내고 엄마 아빠 말씀도 안 듣게 된대요. 이렇게 우리 안에 있는 까만 마음, 죄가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지낼 수가 없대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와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놔두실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까만 마음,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시기 위해 대신 십자가에 죽으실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모든 까만 마음, 모든 죄가 다 용서받았대요. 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살아갈 수 있대요. 우리 친구들, 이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혹시라도 또 욕심내고 잘못한 게 있을 때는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저 용서해 주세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우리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까만 죄, 까만 마음 죄가 없어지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많이 많이 감사드리는 친구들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한 번 더 얘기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어요.
한 번 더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의 까만 마음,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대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예수님을 꼭 믿으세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사랑을 꼭꼭꼭꼭 기억하며 감사하며 자라났으면 좋겠어요. 어머님, 아버님, 조금 어려운 이야기였지만 우리 자녀들에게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전했습니다. 이 복음의 내용을 우리 부모님들께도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우리 부모님들과 우리들의 모든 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지내려고 하는 모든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이 예수님을 믿기만 해주세요. 입술로 그 예수님 믿는다고 고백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전도사님이 예쁜 손 하면 예쁜 마음 해주세요. 예쁜 손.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어요. 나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잘 들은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박수 쳐줄게요. 잘했어요. 전사님이랑 엄마 아빠가 최고라고 해주셔야지. 최고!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전도사님과 엄마와 아빠와 선생님들이 예쁜 찬양 불러주실게요. 잘 들어주세요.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우리 자녀들을 위해 함께 축복기도 하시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입술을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소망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희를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지음받게 하시고 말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아이를 축복하셔서 입술에 지혜를 주옵소서. 혀는 작은 지체지만 큰 일을 담당하므로 잘 다스리게 하옵소서. 심지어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음을 명심하게 하옵소서. 우리 아이가 자신의 의견을 우선하기보다 상대의 말을 먼저 경청하게 하시고 듣기는 속히 하되 말하기는 더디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입술의 아름다운 말은 은쟁반에 아로새긴 옥구슬처럼 많은 사람을 행복하게 함을 잊지 말게 하옵소서. 우리 아이가 자신의 생각을 잘 정리하여 전달하는 훈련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상대를 판단하고 비판하기보다 장점을 칭찬하며 단점을 격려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불의를 보고 노하더라도 마음에 오래 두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4월 둘째 주 예배를 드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오늘 후속 활동하실 때에는 3월 28일이라고 써져 있는 지퍼팩을 꺼내셔서 후속 활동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감 활동북은 사과, 복음을 약속해 주셨어요 라고 써져 있는 활동북과 활동지를 찾아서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저희 영아부는 1년에 6개의 말씀을 암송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벌써 1월, 2월 중에 말씀 한 말씀을 계속 찬양으로 들으시며 연습하셨고요. 3월, 4월 중에는 또 한 말씀을 손유희와 함께 율동하면서 암송하고 계십니다. 우리 자녀들이 매일매일 이 암송 찬양을 들을 수 있도록 자주자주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노래로이지만 우리 자녀들에게 남겨지고 기억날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도 건강과 안전 지켜주시면서 평안하게 지내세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건강하게 지내고 그리고 씩씩하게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모두 모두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이랑 오늘은 손가락 인형 만들기 해볼 거예요. 오관북에 있는 요 사과 손가락 인형 만들기 요거 뜯어주세요. 자, 여기 사랑이랑 아람이가 있네요. 선생님이랑 한번 이거 뜯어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이 천천히 뜯어보세요. 선생님도 해볼게요. 근데 친구들이 어려우면 엄마 도와주세요, 아빠 도와주세요 얘기해도 돼요. 자, 근데 이거 조금 조심해서 뜯어야 되겠다, 얘들아. 선생님도 천천히 뜯을게요. 이거는 엄마한테 도움을 요청해도 돼요. 짜잔! 선생님 이렇게 뗐어요. 우리 친구들 잘 뗐나요? 여기 손가락 집어넣을 구멍도 떼야 되는데 우리 친구들 잘 떼서 선생님처럼 이렇게 구멍에 넣어보세요. 사랑이도 넣고 또 아람이도 넣고. 자, 선생님이랑 손가락에 집어넣고 한번 천천히 걸어볼 거예요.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걸어보고요. 이렇게 점프 점프해서 걸어볼 거예요. 친구들이 서로 만나서 안녕 인사도 해보고 사랑해 하고 해볼 거예요. 자, 요거 사랑이랑 아람이랑은 잠깐만 내려놓고요. 우리 친구들 색칠북에 있는 예수님을 한번 떼어볼까? 자, 색칠북에 있는 예수님을 떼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떼보세요.
자, 선생님은 예수님을 떼어서요, 이렇게 예쁘게 색칠했는데 우리 친구들도 한번 엄마랑 아빠랑 같이 예수님을 한번 색칠해 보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멋지게 색칠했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죽음에서 살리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 한번 선생님이랑 우리 손가락 인형 이렇게 끼워서 예수님 십자가 길을 한번 걸어볼게요. 선생님 따라서 해보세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잘했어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과 한 주간도 동행하며 멋지게 살다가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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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작은 집 사는 작은 사람 작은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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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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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친구들 안녕!